제십일 회 평생학습 한마당은 시월 십구일 토요일에 시청 일원에서 개최되며 작년보다 더 많은 평생교육기관 및 평생교육 가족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어 다채롭고 유익한 프로그램들을 마련했습니다. 평생학습 한마당에 앞서 이틀 동안 국제행사인 국제교육도시연합 아시아태평양 네트워크 지역회의가 신성대학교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충남에서 유일하게 아시아태평양 네트워크 지역회의를 주관하면서 시민주도의 지속가능교육 활성화 방안과 지속가능한 도시구축 정책 방안을 토론하고 공유합니다. 평생학습 한마당은 시민들이 직접 참여함으로써 평생학습의 의미를 발견하는 뜻깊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삶 속에 깊이 자리 잡은 평생학습을 이해하고 또 스스로 배움으로써 변화된 자신을 발견하고 행복한 삶을 이뤄가는 시민들이 많아지기를 기대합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에서 독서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전의 주제는 일상생활 속 독서활동과 독서의 소중함을 담은 작품인데요. 관심 있는 시민들은 당진 시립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월 십육일 당진시청 앞 광장에서 일회용품 없는 나눔장터가 개최됩니다. 나눔장터는 중고물품 장터를 비롯해 폐건전지 종이팩 무료 교환 행사처럼 자원순환을 위한 행사들로 꾸며지는데요. 당진시민 나눔장터에서 가성비 좋은 물건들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당진도서관에서 도서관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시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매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요. 독서의 계절 가을을 맞아 아이들과 함께 당진도서관으로 소풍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당진 문화재단에서 문화작당에 참여할 시민들을 모집합니다. 문화작당은 생활문화활동가를 육성하기 위해 운영하는 사업인데요. 참여를 희망하는 분은 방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보건소에서 어린이와 어르신, 임산부를 대상으로 독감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신분증이나 진단서를 지참해서 보건소를 방문하시면 접종이 가능한데요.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 보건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